자, 레몬 세척을 해보겠습니다. 자, 베킹소다를 넣고 박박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자, 더럽네. 자, 물이 팔팔 끓는데 소금을 조금 넣으시고, 자, 뜨거운 물에 살짝 세척하겠습니다. 레몬은 껍질에 영양가가 많으니까, 자, 잠깐만 넣었다가 잠깐 세척만 하겠습니다. 세척! 뜨거운 물에. 자, 오렌지를 씨를 빼주고, 삶은 오렌지를, 레몬을 건조기에 말려줍니다. 그냥 냉장고 보관은 안 되니까 이렇게 건조를 시켜서 밀폐 용기에 넣어놓고 하나나 두 개씩 넣고 물에 넣고 타서 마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립니다. 자, 건조기에다 일단 말리겠습니다. 자, 레몬 말렸습니다. 레몬을 말렸습니다. 이 말린 레몬을 이제 지퍼백에 담아놨다가 아침에 물, 뭐야, 약간 더 말랐나? 다 말랐네. 아침에 물 이제 컵에다가 따뜻한 물이나 그냥 찬물에도 너무 좋습니다. 담아놨다가 하루에 두 개씩 넣어서 레몬 워터물을 드시면 몸이 되게 좋습니다. 너무 좋은 성분이 많아서 <laughs> 우리 유치님들, 자, 유튜브에서 인터넷 검색하시면 그 좋은 효능을 다 나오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말려서 오래오래 드시면 좋겠습니다. 센 거는 보관하기가 어렵고 또 이렇게 젖은 거 먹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말려준 게, 건조시킨 게 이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말렸습니다. 자, 레몬 워터물 드시고 건강들 하세요. 물 한 컵에다가 자, 레몬 말린 거 하나나 두 개 정도 넣으시면, 진하게 드시고 싶으면 두 개를 넣으시고요. 그냥 향만 나게 하려면 하나만 넣으셔도 돼요. 저는 두 개를 넣습니다. 이렇게 놔두면 진짜 레몬 워터 물이 됩니다. 자, 많이들 드십시오.